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1장 18절 한 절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아멘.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우리 안장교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어떻게 잘 아시죠? 이제 4학년이에요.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제자 중 몇 명 안 되는 제자 중입니다. 다 눈여겨보고 있네요. 장래가 하나님이 크게 쓰실 주의 종이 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아직 기도해 줘야 될 게 3년이 더 남았어요. 대학원을 졸업하고 또 1년 동안 수련을 거쳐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임기를 차려서 또 떠나게 되면 감사한 거고 봅니다. 오늘 말씀을 또 전해봅니다. 오늘 말씀은 나도 위임받은 영적권세, 영권을 말하는 거죠. 자, 오래전에 7월 셋째 주인가부터 종교가 필요할까? 기독교가 필요한가? 그죠? 우리가 뭐 꼭 굳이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되나? 이런 걸 살펴봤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교회는 다니고 싶은데 성경에 믿을 수 없는 기적 같은 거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게 쓰여 있어서 교회 다니고 싶어도 못 다니겠어. 교회는 나도 믿고 싶지. 근데 그 이해가 안 되는 기적이 너무 많아서 그거 이해가 안 돼서 나는 못 믿어. 이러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전했습니다. 결론은 이거죠. 맞아. 나는 오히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측량할 수 없을 만큼 크신 분이기 때문에 나는 오히려 믿어. 그렇지 않아요? 생각해 보세요. 레벨이라 그러죠. 나보다 더 낮은 사람들, 나보다 더 낮은 것, 나보다 더 좀 레벨에서 좀 떨어지는 것들은요, 이해해야 믿어줄 수 있어요. 경험해봐야 믿을 수 있어요. 부하 직원을 뽑았는데 저 사람을 3개월이고 6개월이고 써보아야 아, 저 사람 성실한 사람이 아닌가를 믿고 정직원을 할 건지 아닌지를 결정할 수 있어요. 이용도 안 해보고 사용도 안 해보고 사귀어보지도 않고 내 저 사람 믿어. 이건 곤란한 경우 만날 수 있죠. 왜 브랜드가 생겨요? 우리가 텔레비전을 사보고 냉장고를 사보고 뭐 이것저것 다 사봤는데 야, 거기서 만든 건 믿을만해. 경험을 해보니까 믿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나보다 높은 거 있죠? 이거는 내가 이해할 수 없어야 믿음이 가요.
야, 왜 우리 여기 자꾸 숨어 있으래? 왜 우리 보고 여기 자꾸 숨어 있으래? 누가 그런 거야 도대체? 제갈공명이 그랬어. 가만히 있어. 그럼 아 그래? 그 양반이 여기 숨어서 습격할 준비하고 있으라, 매복하고 있으라 그랬으면 믿을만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 사람을 제갈공명은 우리는 이해 못해. 그러니까 아, 그 사람이 시켰어. 그럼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서너 살 된 우리 딸들이 어릴 때는 4살, 3살 이럴 때는 아빠 이거 뭐야? 아빠 저거 뭐야? 아빠 이거는 뭐야? 이건 왜 그래? 이거 해줘, 저거 해줘. 다 나가, 다 할 줄 알고 나한테는 뭐든지 다 부탁을 했어요. 왜? 자기 4살, 3살 때 경험으로는 아빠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아빠예요. 그러니까 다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고생이 되더니 여대생이 되더니 아빠 그것도 못해? 내나 내가 해줄게. 아빠 내가 더 잘 알아. 이제 나를 신뢰하지 않아요. 왜? 나를 다 이해했거든. 아, 우리 아빠 전능한 양반이 아니구나. 그럼 이제 나를 절대로 신뢰하지 않아요. 우리 아빠도 실수할 수 있는 양반이야. 우리 아빠도 이래. 그렇죠? 왜 믿을 수 있어요? 내가 이해할 수 없을 만큼 광활하시고 측량할 수 없을 만큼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분, 도저히 우리가 내 지식과 상식으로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하게 크신 양반이니까, 아, 그렇다면 내 불가능한 인생을 맡기고 믿을 수 있겠네. 하나님 믿습니다. 이러는 거지. 내가 그 기적 때문에 믿는 거지. 기적도 행할 수 없는 양반이라면 내가 믿어서 뭐하게, 내가 그래도 그나마 내가 그냥 쭈물떡거리고 어떻게라도 살아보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기적으로 감당해 주시는 분이니까, 아, 그러면 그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라면 내 인생도 맡길 수 있겠네. 하나님 이거 뭐예요? 하나님 저거 뭐예요? 하나님 내 인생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내일 일은 어떡하지요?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거예요. 믿을 수 있는 거예요. 나보다 높으신 분이니까. 나보다 낮으면 이해하고 믿어야죠. 알아보고 믿어야죠. 확인해보고 믿어야죠. 그런데 하나님은 달라요. 기적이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거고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상식 밖의 사건을 만지시는 광활하신 능력의 하나님이니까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있어서 못 믿는다고요? 아니, 기적이 있어서 저는 하나님을 믿어요. 여러분과 저도 좀 한 번만 생각해 보지 말고 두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아, 그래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구나 믿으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의 이적은 뭐를 통해서 나타날까요? 권세를 통해서 나타나요. 능력을 통해서 나타나요. 근데 그 권세, 능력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위임해 주시어요. 주셨는데 그걸 정확하게 말하면 그냥 주신 게 아니고 위임해 주셨어요. 아직도 제가 체력이 다 회복이 안 돼서 자꾸 이렇게 입술이 마르네요. 코로나 때문에 고생을 하도 많이 했더니 입술도 막 마르고 그러네요. 지난주에 전도사님을 통해서 영권을 받자. 영권을 받으려고 해보니까 영권이 뭐예요? 영권을 어떤 사람이 받을 수 있어요? 거꾸로 생각해보니까 권위를 무시하는 사람은 못 받아요. 루벤이 그랬죠? 루벤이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어요. 아버지의 권위 무시했더니 육적 장자인데 탈락해버렸어요. 두 번째 아들, 세 번째 아들은 세겜의 사람들을 모조리 죽여버렸어요. 약속을 했는데 약속을 어겼어요. 너희들도 우리와 같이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백성이 되면 우리 딸, 내 누이 동생 디나랑 결혼할 수 있어. 그래서 다 할례를 받았거든요. 근데 약속을 어기고 할례 받고 못 움직이는 남자들을 쫓아가서 다 죽여버렸어요. 약속을 지켰어요? 어겼어요? 언약을, 약속을 중시하지 않았어요. 그것 때문에 두 아들을 또 탈락했어요. 마지막 네 번째 아들 유다는 어떤 사람이에요? 희생할 줄 아는 사람, 헌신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애굽으로 쌀을 타러 갔어요. 7년 흉년이 들어서 다 굶어 죽게 생겼을 때 금은보석이라도 갖다가 쌀하고 바꿔 먹자 해서 남은 아들들이 다 쫓아갔는데 그때 누가 총리가 되어 있었어요? 그 막내 아들 요셉이 총리가 되어 있었어요. 근데 요셉이 보니까 자기 형들이거든. 얼굴을 가리고, 옛날에 우리 암행어사면 붓으로 촥 하고 얼굴 위에 가리죠? 가리고 눈만 딱 내밀고 이제 말하는 거예요. 야, 너희들이 간첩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이놈들. 그리고서는 마스크 벗고 할게요. 네, 마스크 벗고 할게요. 혹시나 해서 마스크를 썼는데 말이 잘 안 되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간첩 아니에요. 진짜 쌀이 궁에서 왔어요. 그랬더니 너희들 그럼 사정을 얘기해봐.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사실은 우리한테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 아버지가 계신데 그 아버지가 우리 아들, 우리 형제 중에 막내 요셉이 죽은 것 때문에 마음이 너무너무 아파해서 베냐민을 그나마 더 사랑하세요. 베냐민만이라도 좀 보내주세요. 그러면 우리 아버지가 안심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야, 베냐민 보내면 니들 배신하려고 그러지. 니들 진짜 간첩이구나. 그럼 베냐민 대신 누가 남을 거야? 다 남으면 죽을지 살지 어떻게 알아요? 그죠? 그 인질인데 그때 유다가 탁 나서서 하는 말이 제가 남겠습니다. 희생했어요.
형제들을 사랑하는 마음, 내 요셉을 팔았던 것에 대한 후회, 이런 것들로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 제가 남겠습니다. 유다가 그랬더니 그럼 니들 가서 아버지 모셔와. 내가 확인하면 풀어줄게. 그래서 유다가 영적 권세, 장자의 축복을, 영적 장자의 축복을 받아서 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의 왕권이 거기서 나왔고요. 유다가 사자가 움키는 것처럼 젊은 사자와 같은 왕권을 가지게 되었다. 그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무시해서는 안 돼요. 권사님들, 남선교회장, 여선교회장, 목사, 장로, 안수권사, 안수집사, 아우 나보다 먼저 저 사람이 교회 나왔어. 에이, 그래봤자 나보다 뭐 모르대. 무시하지 마세요. 권위를 인정해 주세요. 서로가 서로를 낮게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약속한 것은 꼭 지키세요. 예, 지키세요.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하다가 누구를 만났어요? 무슨 족속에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네? 그 족속을 만났어요. 그때는 그 족속이 자기들도 죽게 생겼거든. 그래서 짚신도 다 헐은 거, 곰팡이 난 빵, 가죽 부대도 다 헐은 거 갖고 와서 멀리서 온 것처럼 와갖고서 우리 약속합시다. 우리는 당신들의 종이 될 테니까 죽이지 마시오. 평화조약을 맺읍시다. 이러고선 약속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옆 동네에서 온 거예요. 여호수아가 속았어요? 안 속았어요? 속았어요. 속았다고 다 죽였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거라 지켜야 한다. 아무도 죽이지 않았어요. 뭐래요? 약속을 중시 여긴 거예요. 그랬더니 복을 받았잖아요. 우리도 약속을 지켜야 돼요. 그리고 헌신하고 희생할 줄 알아야 복을 받는데 영권을 받아요. 이 영권이 구약시대는 장자의 축복권으로 나타났고 지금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어는 권세로 나타났다. 그 말씀이에요. 오늘도 나도 이임받은 권세가 있을까? 영권이 있을까? 그걸 살펴봅시다. 그래서 권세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가부터 시작해 볼까요? 권세는 창조주 하나님께 있어요. 권세는 거기서 나온 거예요. 왕에게서 나온 게 아니에요. 권력자에게서, 정치인들에게서 권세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권세는, 능력은 하나님에게 있어요. 마태복음 6장 13절 우리가 고백하지요. 주기도문 할 때 고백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만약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러니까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할 수 있는 권세가 누구에게 있어요? 우리를 악에 빠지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진 분이 누구세요? 나라, 권세, 영광 아버지께만 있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할 수 있는 권세, 그러니까 사망에 안 빠지는, 죄에 들지 않게 하는, 악에 들지 않게 하는 구할 수 있는 권세, 능력 누구에게 있어요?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그분에게 있다는 말이에요. 누가복음 12장 5절에도 말씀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우리 육신의 몸이 죽는 거, 이건 이 세상 권세 능력 있는 사람들, 강도들, 힘 있는 사람, 완력 있는 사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도 이건 물론 권세라고 할 수 있나요? 그런데 더한 권세가 있어요. 그 영혼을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는 대통령도 왕도 황제도 못하는 일이에요. 누가 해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를 두려워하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권세는 누구애가 근원이라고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 하나님이 권세의 주관자, 주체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권세를요, 예수님에게 모두 주셨어요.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께 주셨어요. 마태복음 28장 18절 오늘 읽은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나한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나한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왜 주셨을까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주셨어요. 이유 없이 주신 게 아니에요. 첫 번째는 영생을 우리한테 주시려고 그 권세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주셨는데 요한복음 17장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예수님에게, 독생자에게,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뭐 때문에 권세를 성자 하나님께 주셨다고요? 영생을 얻게 하려고. 여러분과 저에게 영생을 얻게 하는 이 권세가 꼭 필요했거든요. 이 권세가 필요한 거예요. 죄사함의 권세, 이게 필요한 거예요. 이걸 위해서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죄사함을 주시려고, 죄를 용서해 주실 때 이 권세가 필요해요. 아무나 판결 내리고 선고할 수 있나요? 그 권세, 나라로부터 판사라는 권세를 받은 사람만 뭐 징역 몇 년입니다, 뭐 벌금 몇만 원입니다, 이거 내릴 수 있는 게 누구예요? 그 권세를 나라로부터 받은 판사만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이 권세를 받은 성자 하나님이 죄를 사하는 권세를 받기 위해서 받았다. 누가복음 5장이에요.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이 권세를 이것 때문에 받은 거예요. 근데 이걸 눈에 보여요? 안 보여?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랬더니 주님이 중풍병자를 보여주고, 야, 중풍병자한테 너 일어나 걸어가 하는 말하고 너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고 어느 게 더 어렵겠냐? 어느 게 더 어려워 보여요?
우리 눈으로 볼 때는 중풍병자 일으켜 세워가는 게 어려워 보이죠? 근데 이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정말 어렵고 힘든 건 이 죄를 사할 수 있는 이 권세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에 이건 도저히 의학으로도 안 되고 과학으로 안 돼요. 근데 중풍병은 어쩌다가 약초를 먹었더니 병원에 가서 혈관을 뚫었더니 되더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너희는 어느 게 더 어렵다고 생각하냐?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게 더 어렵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랬더니 중풍병자야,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내가 이 사람이 중풍병자가 일어나 걸어가는 것을 너에게 보여주는 이유는 죄 사하는 권세가 바로 나에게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과 저의 죄가 기도할 때, 자복하고 회개할 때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해결되는 거예요. 이 권세를 주님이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 죄를 사하고 우리에게 영생을 줄 수 있다, 이 말씀입니다. 세 번째, 이 권세를 주님은 또 영접하는 여러분과 저에게 주셨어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위임이에요. 위임. 위임은 준 게 아니죠. 위임장 받아보셨죠? 위임을 받는 거예요. 제가 30년 동안 여기서 목사라는 권세라면 권세를 위임받았어요. 제 거예요? 아니에요. 언제든지 재직회에서 또는 목회사역위원회에서 이제 목사님 우리 교회에서 필요 없는데 가시죠? <laughs> 그러면 저는 가는 거예요. 위임받았기 때문에. 내가 여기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않아요? 그게 위임받았다는 거예요. 그건 제가 여기 목사가 아닌가요? 목사로서의 권위를 행사하고 있잖아요. 내 거라서? 아니요. 위임받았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으로부터 권세 받은 거는 위임받은 거지 내 거가 아니 내 마음대로 막 휘두르고 살면은 곤란한 일 겪습니다. 사울왕처럼 조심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위임받은 거예요. 자, 봅시다. 왜 권세를 주셨는지. 권세를 이렇게 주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이걸 주셨는데 어떤 권세를 줬느냐? 믿음의 권세를 주셨어요. 믿을 때 이런 권세가 나타나요. 마가복음 16장에 보니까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이 표적, 기적, 능력 왜 누구에게 왜 나타나느냐? 믿기 때문에, 믿는 믿음의 권세를 받았기 때문에 믿음의 영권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영권 없이 신앙생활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영권을 가지고 능력적인 믿음의 생활, 신앙생활을 해야 내 삶에 하나님의 간증이 있고 체험이 있고 신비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 아니겠어요? 이게 표적이에요. 기적이에요. 능력이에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기적, 표적, 권세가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 권세 믿음의 권세예요. 믿음 없이 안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믿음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금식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몸부림치면서 이 믿음의 권세를 갖기를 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이 믿음의 권세를 받으시기를, 이 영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신 위임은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은 내게 아니에요. 예수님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이지 내 이름이 아니에요. 근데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삶에 고단한 일을 만나거든, 불가능한 일을 만나거든, 고통의 일을 만나거든, 역경을 만나거든, 환난과 고난을 만나거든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해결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예요. 내 이름은 아니지만, 야, 내가 바울도 알고 예수도 안다. 근데 너 누구냐? 무슨 권세로 이렇게 행하냐? 귀신 쫓는 청년들에게 그러고선 귀신 들린 사람한테 뒤지게 터졌죠. 근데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한다! 그러면 귀신이 꼼짝 못하는 거예요. 고난과 환난을 당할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렇게 우리에게 위임된 권세로 신앙생활을 잘 하시는데, 이 권세, 언젠간 한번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다른 종교에는 꼭 예를 들면 부처님만 영광이 있다고 자비하다 뭐 이렇게 하기 안 해. 우리도 부처 될 수 있고 다 대자 대비할 수 있고 다 돼. 근데 기독교만 꼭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라 그러고, 기독교만 꼭 하나님만 권세 있다 그러고, 꼭 예수님만 중심이라 그러고, 아니 뭐 우린 종이라 그러고, 뭐 권세 능력은 다 하나님께만 하고, 기독교는 왜 그래? 어? 왜 그래? 뭐 우리 사람도 영광 가지면 안 돼? 우리 사람도 권세 있으면 안 돼? 왜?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히틀러가 권세를 홀로 틀어쥐더니 무슨 일이 생겼나요? 600만 학살이 나는 일이 생겼어요. 김일성이가 홀로 주체, 자기만은 왕인 거예요. 자기만 권세자가 된 거예요. 자기만 영광 받은 거예요. 다른 사람은 다 숙청해버렸어요. 심지어는 고모부까지 다 죽여버렸어요. 김정은이가. 그 권세 가지고 평화가 오던가요?
다 죽어버리잖아요. 레닌은 안 그랬어요? 모택동이는 안 그랬어요? 옛날 왕권을 가졌을 때 얼마나 많은 사화가 일어났습니까? 변란이 얼마나 많이 일어났어요? 이순신이 그렇게 승전보를 갖다 주는데도 선조임금은 이순신을 못 잡아 죽여 안다는 이유가 뭐예요? 나만 영광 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역적 만들어 죽이고 뭐하여 죽이고 감옥에 가두고 백의종군 시키고 뭐하고 저하고. 사람이 영광을 가지면 상처 입고 여럿 죽어나갑니다. 이게 역사가 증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인인 우리 인간은 권세도 영광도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위임을 받아서 사용하고 있다가, 이거 하나님 욕심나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우리 다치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 초등학생한테 권총 주면서 야, 너 이거 생일 선물이야. 그럴 부모 있어요? 유치원 다니는 아이한테 야, 너 이거 기관단총 이거 멋있지? 너 이거 오늘 생일 선물이야 하고 그거 사주는 사람 있어요? 혹 할아버지가 아들에게 4, 5살짜리에게 너무 예뻐서 손자야 내가 사냥총 너한테 선물한다고 선물로 줘도 부모가 청소년이 될 때까지는 빼앗아 버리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언제 돌려줘요? 성인이 돼서 사냥총을 제대로 남 해치지 않고 잘 사용할 수 있을 때 되면 야, 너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은 이 총제 돌려줄게 하고 돌려주는 거예요. 그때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 하나님께서 권세, 영광, 면류관 이 모든 것들을 언제 돌려주신대요? 우리에게? 마지막 종말의 때 되면 돌려주실 거예요. 주님이 욕심이 나서 자기만 아는 분이고 독선적이고 그런 분이라서 당신만 영광 받으시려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거 지금 우리한테 있으면 초등학생한테 기관단총 선물해 준 것과 같으니까 하나님이 우선 당신이 갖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돌려주시는데 계시록 2장 26절에 보면 이기는 자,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여러분과 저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면 다잖아요. 다잖아요. 그 권세를 주시겠다, 돌려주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욕심쟁이 아니시죠? 오히려 사랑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이 사랑 하나님께 다 드리세요. 그러면 손 다칠 일 없어요. 손 베일 일 없어요. 오발사고 날 일 없어요. 주님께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시록 22장 14절에도 말합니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두루마기가 뭐예요? 옷이에요. 제가 교회 생일 때 입는 두루마기 아시죠? 옛날 어른들이 그거 빠는 사람은 뭐예요? 성결하게 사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의롭게 사는 사람, 공의롭게 사는 사람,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사는 사람, 그렇게 더러운 게 묻으면 계속 회개하는 사람, 그렇게 하는 사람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예수님의 생명을 받으며, 이 생명나무가 예수님이거든요. 생명나무 앞에 예수님 앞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이 문은 어디예요? 천국문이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잖아요. 그 거룩한 성에 들어갈 권세. 이 권세는 뭐예요? 영생 아니에요? 천국에 들어가면 영원히 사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갈 권세, 영생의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이러면 다 돌려주셨잖아요. 그때까지 조금 참으세요. 만국의 권세를 주실 때까지. 할렐루야. 그러면 신앙생활을 하면서 체험하는 기적, 표적, 이게 남의 이야기 아니라, 아, 저 사람은 신앙생활하면서 참 복도 많이 받아, 저 사람은 기도하는 대로 돼, 나도 그렇게 살면 얼마나 좋아요. 이게 내 간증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권세를 예수님으로부터 내가 위임받았기 때문에 믿음의 권세, 믿음의 영권, 예수님의 이름의 영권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우리 가정의 가난은 물러갈지어다. 내 몸에 약한 것은 떠나갈지어다. 건강하여질지어다. 내 자녀들이 주 안에서 형통해질지어다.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게 되면, 그 영권을 사용하게 되면 하나님의 복이 임하지 않을 수가 없지요. 이 능력을 체험하는 삶, 누리는 삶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